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도전하는 쇼핑 하울 컨텐츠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항상 룩북만 보여드렸는데 이번에는 제가 바쁜 기간 동안 쇼핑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스무 가지가 넘는 아이템들을 쇼핑 하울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쇼핑 하울로 준비를 해보았고, 제가 정말 구매한 아이템들 중에서도 제가 잘 입고 다니는 거랑 정말 활용도가 좋다, 그리고 이쁘다 하는 옷들만 가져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쇼핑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먼저 이 블라우스는요, 저 한참 오래전부터 자꾸 제 눈에 띄었어요. 이게 오버듀 플레어 제품을 사람들이 많이 구매를 하시는 것 같았는데 요즘 쇼핑몰에서는 정말 다양하게 보이더라고요, 많이. 그래서 이번에 멜방 안에 넣어 입으려고 샀고, 근데 이게 단추가 있어서 단추를 다 이렇게 잠가서 입어도 되지만 저는 이게 단추를 잠그지 않고 이렇게 안에 나시를 입고 이렇게만 입어도 조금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입는 것도 이뻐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문양이 플라워 패턴의 자수가 은은하게 박혀있어서 그렇게 촌스럽지도 않고 깔끔하고 러블리한 무드를 살려줘서 딱 뭔가 부담스럽지 않고 러블리하게 입을 수 있는 top이라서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이 블라우스는 진짜 여성스러운 느낌의 정석인 블라우스예요. 이 어깨 쪽에 이 얇은 끈이 달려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제가 정말 사랑하는 스퀘어 라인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여리여리해 보이고 말라 보이더라고요. 제가 어깨뽕을 물론 좋아하긴 하지만 어깨뽕이 과하게 들어가 있지 않고 이쁘게 들어가 있어서 이 얼굴이 작아 보여요. <laughs> 근데 살짝 저한테는 이게 팔을 들기가 엄청 불편하다 정도는 아닌데 편하지는 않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건 아마 제가 살찐 덕분인 것 같고 이런 걸 조금 신경 안 쓰신다? 하시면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소개팅 나가실 때나 나 진짜 오늘 여성스럽게 입고 싶다 할 때 추천드리는 블라우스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바로 흰 반팔이에요. 제가 흰 반팔에 진짜 까다로워요. 제가 작년에 메리온에서 산 이 딱 넥라인이 적당하게 파져 있고 탄탄하고 이 만족한 제품을 사고 나서는 정말 이것만 입고 다니고 그 뒤로 안 샀는데, 근데 이게 한철 입으니까 그만 입어야겠더라고요. 이게 누래지기도 하고 좀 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반팔 하나 사야겠다 해서 정말 서치를 하고 서치를 하다가 블랙업 제품이 좀 유명한 것 같아서 비교를 해보면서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일단 저는 흰 반팔을 고르는 기준이 이 넥라인이 굉장히 커요. 이 넥라인이 답답해 보이는 순간 조금 얼굴이 커 보인다고 생각해서 넥라인이 좀 넓어야 되는데 또 그렇게 넓으면 안 되는? 그래서 이 블랙업 제품이 폼이나 어깨 이게 전체적으로 만족했는데 넥라인이 조금은 제 기준에 조금 유넥으로 조금 더 파여 있어서 이게 또 적당해야 <laughs> 말라 보이거든요. 그거랑 약간 조금 비교를 해보시면 블랙업 제품이 조금 누르스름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조금 아쉬웠지만 핏이 이뻐서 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깨 때문에 M 사이즈를 사려고 했는데 품도 생각보다 크게 나오고 어깨도 제 얼굴 사이즈에도 적당한 거 보면 다들 적당하실 거예요. 그래서 작년에 이 메리온 제품처럼 백 퍼센트 만족은 아니지만 삐뚤어바뚜루 잘 입고 다니는 어, 반팔티여서 추천드리고 혹시 추천해주실 여름 반팔티가 있으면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 베이지 긴팔 블라우스인데요. 사실 저는 이런 블라우스류는 잘 입지 않거든요. 왜냐면 좀 이렇게 펑퍼짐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부해 보이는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상체가 특히 부해 보이는 옷을 저는 하체에 살이 많다 보니까. 근데 이거는 제가 입어봤는데 너무 이뻐서 제가 직장인 룩이나 하객룩으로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특히 격식 차리고 싶으실 때 입으시면 너무 이쁜 것 같더라고요. 일단 이게 아이보리 컬러인데 실제로 보면 파스텔 노랑 색깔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조금 노란색이 많이 첨가되어 있는 색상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봄웜라? 여쿨라에 걸쳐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입으면 정말 얼굴이 환해져요. 이 뒤쪽에는 단추가 달려있는데 이게 앞뒤를 돌려 입을 수도 있고 여기가 이렇게 끈을 주거든요. 그래서 끈을 허리에 묶어서 입어도 돼서 활용도가 정말 좋아요. 저는 이거를 흰색 긴 바지나 흰색 짧은 바지랑 입었을 때도 이뻤고 그냥 모든 하의랑 두루두루 코디하기가 좋아서 정말 손이 많이 가는 뭔가 귀여우면서도 feminine한 블라우스여서 추천을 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블라우스는 제가 정말 강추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블랙보다도 화이트가 얼굴에 잘 받는 편인데도 그걸 무시할 만큼 이뻤어요. 사실 이 제품은 봄하고 가을에 추천드리는데 저는 요새 여름에도 잘 입고 다녀서 일단 가지고는 왔습니다. 이게 어깨 뽕도 딱 과하지 않게 이쁘게 들어있고 프릴 디테일들이 정말 딱 입어보면 아, 과하지 않고 딱 이쁘게 포인트만 된다는 느낌이 들고 딱 feminine한 무드만 살려주는 정도여가지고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사, 오월 동안 정말 제 교복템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쇼핑몰이 온즈라는 쇼핑몰인데 제가 인스타에서 이 옷 광고를 보고 나서부터는 이 쇼핑몰에 빠져서 엄청 자주 보고 있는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저랑 비슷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쇼핑몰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셔츠는 제가 여름에 나시에다가 셔츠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저는 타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제가 요새 그것도 모르고 반팔을 맨날 입고 다녔다가 지금 거의 팔뚝이 진짜 새까매졌거든요. 그래서 셔츠, 여름 셔츠로 추천드릴 만한 제품을 두 가지를 가져왔어요. 일단 이 로엠 제품 셔츠는 베이직한 라인의 흰 셔츠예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좀 포멀해 보이는 셔츠예요. 제 생각보다는 좀 포멀했어요. 그래서 캐주얼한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발표할 때나 직장인 분들에게 조금 더 추천드리고, 저는 근데 그래도 나시나 안에 이너를 입고 이제 이걸 걸쳐주면 그래도 좀 캐주얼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이게 무엇보다 하늘하늘한 재질이어가지고 얇아서 입으면 여리여리해 보이는 무드가 확실히 살아나는 셔츠이긴 해요. 그래서 여름에 이거 딱 하나 걸치고 다니면 좋은 셔츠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핑크 셔츠인데요. 제가 이걸 첫 번째 입고 나간 순간부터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그저께 제가 안국에 놀러 갔을 때 이 핑크 셔츠를 또 들고 갔어요. 근데 그때 분명 카페에서 찍은 사진 가지고 있는데 제가 길바닥에 흘리고 온 거예요. 제품을 이미 떠나간 상태여서 여기에 놓고, 정말 이게 은은하게 비치면서 이게 잔잔한 스트라이프가 포인트가 되고 색감이랑 소재가 진짜 여리여리하게 보이게 해줘요. 근데 제가 키가 육십팔인데 육십팔 기준엔 약간 길이가 아쉬웠거든요. 근데 라룸 제품이 제가 항상 입을 때 제 키에 잘 맞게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이 셔츠는 왠지 모르게 저에게는 조금 짧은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근데 그렇다고 허리 밑으로 충분히 내려오긴 하지만 그냥 제 기준 딱 이뻐 보이게 길게 나온 셔츠? 제 키 기장 기준은 아니었지만 정말 너무 핏이나 소재나 이 느낌이 너무 이뻐서 정말 잘 샀다 생각한 셔츠였는데 일단 저에게는 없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데인의 흰색 나시 니트예요. 이건 제가 사실 정말 걱정했던 제품이에요. 왜냐면 제가 약간 이런 여성스러운 디자인이 그렇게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고 이 목이 아무래도 좀 받쳐있다 보니까 제가 답답해 보이고 얼굴이 좀 커 보이는 걸 안 좋아해서 이걸 고민하다가 샀는데 정말 제가 만족한 제품이어서 데려왔습니다. 이건 신기하게 제가 걱정하는 포인트들이 무색할 정도로 그렇지 않았어요. 이게 정말 세련되고 feminine하게 실루엣을 정말 이쁘게 잡아주더라고요. 이 세로 골지 패턴이 밋밋함을 덜어주는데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말라 보이게 해주진 않았어요. 이게 아무래도 니트 재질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너무 예뻐서 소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떤 하의에도 잘 어울리는데 어떤 하의랑 입어도 그냥 이걸 딱 위에다 입어주면 그냥 따로 꾸미지 않아도 꾸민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옷이에요. 그리고 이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롱 원피스랑 롱 치마랑 특히 화이트 색상의 그 하의랑 매치했을 때 특히 이 상의의 매력이 훨씬 극대화된다는 거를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하나 있으면 정말 뽕 뽑을 수 있는 상이어서 feminine한 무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니트입니다. 여러분, 다음으로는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인스타를 통해 알게 된 쇼핑몰들이에요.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전 진짜 인스타로 쇼핑몰들을 많이 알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쇼핑몰은 굉장히 세련되고 조금 고급스러우면서 feminine한 무드들인데 좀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이 제품은 제 기준에는 이제 나시치고 가격대가 있었지만 일단 이 민트 컬러에 반했고 이 고급스러운 트위드 소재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 뒷면을 보시면 이 백 사이드에 슬립 포인트가 너무 세련돼서 바로 여기에 이제 청바지다 하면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게 아이보리 컬러라고 나와 있는데 이게 옅게 그린빛이 띄어서 민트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컬러가 싱그러워서 여름에 딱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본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이 제품은요. 제가 회색 긴팔하고 검은 바지를 입고 그냥 동네에 마실을 나갔다가 너무 괜찮다 싶어서 거기서 영감을, 영감을 받아서 산 티셔츠인데요. 제가 땀이 진짜 많은데 이게 진짜 후들후들한 재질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진짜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실 것 같고 이게 어떤 바지에 넣어 입어도 약간 멋스러운 느낌이 나고 약간 또 feminine한 스커트에 입으면 러블리하고 다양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데 핏도 너무 이뻐서 휘뚜루마뚜루 활용도가 높은 top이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프린팅 디테일이 너무 이뻤어요. 그리고 딱 핏도 정fit으로 부해 보이지도 않고 엄청 얇아서 정말 활용도 높은 top이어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이너 나시인데요. 제가 자라에서 나시를 세 개나 샀어요. 이 끈이 얇고 이 가슴 부분이 덧대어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입을 수 있고 이 소재 자체가 굉장히 부들부들해서 입었을 때 기분도 좋고 너무 깔끔하고 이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활용도가 좀 쟁여놓으시면 높을 아이템이라 제가 가져왔습니다. 저는 이게 다섯 가지인가 여섯 가지 색상이 있었는데 일단 화이트랑 블랙은 무난하게 입기 좋아서 샀고 제가 약간 똥색이 안 받긴 한데 이 똥색도 안에 이너로 입었을 때는 충분히 포인트 주기 좋을 아이템인 것 같아서 이 웜 톤 분들, 가을 웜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이 컬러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하의도 소개해드릴게요. 제가 하의는 그렇게 추천드린 적이 많이 없는 편인 것 같은데 제가 인생 바지를 찾았어요, 여러분.
제가 사실 너무 통이 큰 건 안 좋아하고 일자 핏보다는 조금 여유로운 통 큰 청바지들을 좋아하는데 제가 육 년 전에 그냥 인디 브랜드? 이런 데서 사고 그만한 핏을 못 찾아서 진짜 그것만 주구장창 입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낡기도 하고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서 이제 처음으로 이 청바지를 찾기 시작해본 거죠. 근데 인생 핏을 찾아버렸어요, 여러분. 이게 리브어리 제품인데요. 제가 허리가 하체에 비해서 얇진 않지만 하체에 비해서는 얇은 편이라 하체에 맞춰서 사면 이제 허리가 수습 불가인 이 서름 혹시 아시나요? 근데 그렇다고 제가 또 허벅지 살을 빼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어쨌든 근데 이게 허리를 진짜 딱 잡아주면서 얇아 보이고 골반 엉덩이 핏은 또 끝내줘요. 근데 또 와이드가 많이 넓지는 않은 핏이 딱 적당하게 벌어져서 이뻐요. 그냥 진짜로 강추 강추 강추한 제품이다. 이번 하울에서 하나만 추천해라 하면은 이거를 추천할 정도로 그냥 사기 핏이에요. 제가 진짜 이번에 오 킬로그램가 쪘는데 이걸 입으면 그냥 오 킬로그램가 보정되는. 그래서 혹시 청바지 고민이 있으셨다면 감히 제가 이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한 가지 단점은 좀 여름 재질은 아니라는 거? 근데 저는 원래 여름 재질 청바지들 그 약간 흐느적거리는 그 류를 안 좋아해서 저는 만족인데, 혹시 이런 빳빳한 재질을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은, 여름에 좀 덥다 하시는 분들은 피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정말 제 교복템이 된 만큼 핏이 너무 이뻐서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 그리고 청바지를 하나 더 가져왔어요. 이게 베이델리 제품인데 이거는 지금 제가 샀을 때보다 오천 원이나 더 할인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분들은 달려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는 연청, 이거는 진청 이어서 사본 건데, 이건 조금 더 아까 거는 약간 feminine 캐주얼 무드였다면 이건 좀 더 힙 캐주얼? 약간 그냥 무심하게 툭 하나 걸치면 좀 포인트 되는 그런 바지인데요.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그 약간 워싱이 들어간 힙한 바지보다는 확실히 좀 덜 힙하고 평소에 조금 더 휘뚜루마뚜루하게 입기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사실 아까 제품이 색상이나 스타일은 조금 더 제 스타일인데 이것도 아까 것만큼 허리를 잘 잡아주고 핏이 정말 이뻐서 좀 더 진청이나 힙한 무드를 좋아하신다면 아까 거보다는 이거를 추천드려요. 근데 이것도 얇은 후두루두 이런 재질은 아니고 빳빳하고 두께감 있는 재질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멜빵 바지입니다. <laughs> 제가 멜빵이라는 게 안에 나시나 크롭티 반팔 뭐 등에 따라서 생각보다 진짜 다양한 무드가 연출이 가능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사진들을 보면서. 그래서 그리고 또 끈을 다 매느냐 한쪽만 매느냐에 따라서도 정말 다양한 무드를 낼 수 있어서 아 멜빵 원래 조금 도전하기 힘들었는데 하나쯤 갖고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샀고, 진짜 여름에 코디하기 귀찮을 때 그냥 이렇게 하나로 툭 걸쳤는데 포인트 되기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핏도 되게 이뻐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좀 귀엽고 청량한 무드를 내고 싶다 하시면 살포시 저랑 같은 커플 화이트 색상을 추천드려요. 또 흰색 제품입니다. 바로 흰 치마예요. 요새 여름이어서 그런지 화이트에 더 꽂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흰 치마가 없어서 좀 키에 적당한 치마를 찾다가 드디어 찾았습니다. 이게 그냥 티셔츠에 흰 치마에 양말하고 스니커즈로만 포인트 줘도 너무 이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길이가 근데 제가 조금 긴 제품으로 찾다 보니까 너무 길까봐 걱정했는데 보다 제 키에 딱 적당했고, 저는 요새 살이 많이 찐 죄로 M을 샀는데 또 허리만 살짝 크고 또 슬프게도 또 적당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는 크게 나오지는 않은 제품인 것 같고, 이거는 원래 떼야 되는데 전 이 디테일이 너무 이뻐서 일단은 이거를 달아놓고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것도 흰색 미니스커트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음 제품도 흰 바지. 제가 검은 반바지를 진짜 잘 입어요. 특히 그냥 여름에 부츠 신고 검은 반바지 입고 이걸 너무 좋아해서, 그리고 코디하기도 쉬워서, 그래서 흰색도 여름에 시원하게 보이고 싶어서 이번에 한번 사봤는데요. 제 약간 로망이 또 코튼, 약간 바스락거리는 재질을 찾고 싶었어요. 그래서 찾다가 two 핀턱이 들어가 있고 허리는 조금 얇아 보이고 허벅지는 좀 날씬해 보이는 핏으로 나온 제품을 사봤는데, 저는 M 사이즈를 샀는데 이게 생각보다 딱이어서 개인적으로 이런 제품들은 좀 크게 입어야 이쁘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라지를 살 걸 후회도 했지만 저는 약간 교환하는 걸 좀 귀찮아하는 편이라서 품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라지를 사서 그냥 벨트로 포인트를 줘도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조금 후회되긴 했어요. 근데 참고로 이건 크게 나온 바지는 아니라서 난 진짜 벙벙하고 멋스러운 바지를 원한다 하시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냥 조금 깔끔하게 휘뚜루마뚜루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핏을 원한다 하시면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보통 옷 쇼핑한 것들이나 옷 하울들을 많이 보여드렸는데 옷 말고 주얼리나 다른 아이템들은 보여드린 적이 적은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다른 아이템들도 가져와 봤어요. 일단 첫 번째는 주얼리인데요. 바로 이 블랙 목걸이입니다. 이게 블랙 비즈에 진주가 포인트로 되어 있어서 저는 구매를 했어요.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저는 여름에 검은색 목걸이로 초크처럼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검은색 목걸이를 사본 건데 이게 조금 아쉬운 점은 제일 안쪽에다 걸어도 길이가 조금 긴 편이에요. 그래서 초크처럼은 쓸 수 없고 그거 빼고는 만족했던 제품인 것 같아요. 단순히 이제 검은색 비즈만 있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진주랑 이렇게 투명 비즈도 들어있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를 살려주는 제품이라 추천드린 제품이고, 그리고 이 빨간색 목걸이도 한번 사보았어요. 이 빨간색은 제가 정말 유행에 휩쓸리지 말자, 빨간색 너는 어울리지 않을 거야 하면서 보지 말자 보지 말자 했는데 결국 여름이 오니까 포인트로 주고 싶어서 결국 샀어요. <laughs> 특히 흰 티에 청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렇게 입을 때 약간 시원하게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고, 제가 산 게 삼 밀리미터거든요. 근데 보통 쇼핑몰에서 삼 밀리미터, 육 밀리미터, 팔 밀리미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육 밀리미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사실 삼 밀리미터도 조금 부담스러울 것 같았거든요. 그래도 이게 작은 거니까 어쩔 수 없이 구매를 했는데 이것도 저는 조금 크게 느껴져서 구매하실 거면 삼 밀리미터 추천드립니다. 근데 생각보다 이뻐서 저는 자주 하고 다닐 것 같아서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거는 바로 압박 스타킹이에요. 제가 작년 겨울? 재작년 겨울 봄부터 진짜 압박 스타킹과 사랑에 빠졌어요. 그때 압박 스타킹을 검은색으로 두 개를 사고 이번에 또 이 흰색으로 산 건데, 이번 여름에는 아무래도 검은색은 좀 더워 보이다 보니까 흰색으로 코디를 해서 조금 시원하게 보일 수 있는 청량한 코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이 압박 스타킹으로 코디를 해주면 좋은 게 뭐냐면 저는 항상 이 유발을 사거든요. 발이 달려있는 거. 그러면 이게 발까지 달려있어서 정말 붓기를 잘 빼줘요. 그리고 이게 그냥 패션 포인트처럼 제가 활용하는데 생각해보면 밖에 나가 있는 시간이 기니까 그 시간 동안 계속 붓기를 잡아주고 다리 라인을 정말 이쁘게 해주더라고요. 제가 종아리가 진짜로 알이 많고 못생긴 유형인데 이걸로 신으면은 살이 그래도 한 십분의 일은 조금 말라 보이게 사진에도 나오고, 근데 내 붓기도 빼주고, 그리고 이걸 계속 신다 보면 라인이 진짜 뭔가 저는 확실히 그 오다리가 조금 이 느낌일 수도 있는데 교정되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근데 이건 제가 지금 거의 이 년 동안 압박 스타킹을 자주 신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검은 양말을 신고 싶을 때는 그냥 바지 안에 검은 압박 스타킹을 신어주는 편이고, 이번에는 쟤는 흰색 양말 자주 신는 편이라 흰색 압수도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저도 최대한 하나를 뽕 뽑으려고 하는데 이거를 한번 새로 살 때마다 느끼는 거는 하나로만 평생 신을 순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도 이걸 새로 샀는데 그 전에 제가 신던 거를 신었을 때랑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그 쫀쫀함. 그 물론 그 전 것도 쓸만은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한 육 개월? 그래도 한 육 개월? 아니면 일 년에 한 번씩은 새로 사면은 확실히 이게 확실히 좀 더 잡아주는 느낌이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압박 스타킹도 굉장히 추천합니다. 다음 아이템은 모자입니다. <laughs> 제가 모자가 진짜 안 어울려요. 왜냐면 옆광대, 앞광대, 볼살이 다 있기 때문에. 근데 제가 한 육 년 전에 트렌디 어패럴에서 제 성씨가 들어있는 B가 적혀있는 그냥 모자를 발견하고 아, 이건 운명이다 하고 그냥 우연히 샀다가 그것만 유일하게 저한테 잘 맞는 모자여서 그걸 쭉 쓰고 다녔는데, 요새 대학 축제나 축제를 갈 때 그 모자를 쓰고 갔는데 아, 모자를 활용해서 코디를 해보고 싶다. 이제 한번 용기를 내서 해보자 라는 생각에 정말 다양한 모자를 한번 사보았다가 제가 정말 웬만해서 환불은 안 하는데 모자는 진짜 환불을 해야겠다 싶어서 환불을 하고 그 중에서 살아남은 녀석들입니다.
일단 이 타입 서비스는 너무 유명해서 구매를 했는데 그렇게 유명한 만큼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완벽하게 이쁘다 할 수는 없지만 나름 광대랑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해주는 핏이어서 나름 만족을 했고, 이 핑크색 모자는 제가 화이트 반스타킹에다가 핑크 스니커즈를 코디를 해서 나갈 때 깔맞춤해서 코디하고 싶어서 샀는데 생각보다 얼굴형을 보완해줘서 만족을 한 제품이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그렇게 길게 나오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제 머리에도 귀 위까지는 왔던 거 보면은 아마 누구나 다 맞으실 제품일 것 같습니다.